밍모닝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 바로 무한의 목장인데요. 여러분들 무한의 목장 벌써 3탄이 나왔습니다. 과연 어떤 게 나올지 또 어떤 닭들이 등장할지 너무나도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? 게다가 여러분들 지금은 레벨이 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 닭들을 합치는 게 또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더 고급스러운 닭이 나와야 저의 이 만족감을 채울 수 있을 겁니다. 만족을 뭐라 그러죠? Satisfy. 자, 좋습니다. 그래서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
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.
밍모 유튜브. 자, 14레벨 닭까지 만들었나요? 제가? 달팽이 닭이 만들어져 있네. 바로 환생을 할 수가 있네요. 자, 바로 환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환생을 하게 되면은 스킬과 그리고 티켓을 하나 얻게 되죠. 환생. 자, 달걀 가격 증가, 그리고 상점 가격 할인, 그리고 1+1 획득. 오케이, 대성공 구입해야지. 나이스 샷. 자, 제가 이거 또 현질해가지고 자동 합체를 또 만들지 않았습니까? 자동으로 합체해라. 이거 너무 편해. 여러분들 이거 꼭 결제하셔야 돼요. 너무 편합니다. 진짜 편해요. 야, 알아서 합체해. 자, 좋았어. 자, 이번에 꾸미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. 티켓을 제가 4장까지 모았는데 이 티켓으로 요 꾸미기를 사게 되면은 달걀 가격이 상승하거든요. 원래 이런 거 사면은 5%밖에 안 증가하는데 비싼 건 얼마나 증가할지. 해변바닥. 이거 이쁘다. 여름이니까. 여름이니까 해변바닥. 냠. 아, 5%밖에 안 오르네. 에이, 섭섭해요. 자, 해변바닥 샀으니까 파라솔 둥지 이것도 살게. <gasps> 티켓이 4개나 들어가네. 어쩔 수 없지. 일단 이대로 갑시다. 우, 해변바닥. 해변바닥에 7레벨 닭이랑 너무 잘 어울리는걸? 자, 일단 깔아놓고, 자, 돈 버는 거 바로 쓸게요. 자, 이렇게 닭을 비싼 걸 사게 되면은 가격이 더 높아지기 때문에 조금 조금씩 사는 게 중요하거든요. 오케이, 돌닭. 돌닭 나왔고 다시 깔아주고, 이렇게 위에다 깔아줘야 달걀로 또 돈을 벌 수 있죠. 자, 슬라임 닭 하나 더 만들어. 그러면 캔디 닭을 합칠 수 있게 되고, 그럼 돌닭을 또 합칠 수 있게 됐겠죠? 자, 갑니다. 뿅! 요! 락스타 닭이 나왔습니다. 자, 12레벨. 여기까지는 우리가 다 봤잖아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높이 올라가야 됩니다. 아직 이 정도로 우린 만족할 수가 없어. 캔디 닭은 맛있겠다. 여기 있는 닭 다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? 근데? 솔직히 닭은 진리야. 닭은 뭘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 눈사람 닭은 솔직히 안 땡기긴 합니다. 여름에 먹으면 맛있으려나? 오케이, 돌닭 또 만들어졌다. 나이스. 자, 이러면은 락스타 닭이 또 만들어지고, 락스타 닭을 또 합체하게 되면은 요! 구름닭! 구름닭이 만들어졌습니다. 솜사탕처럼 아주 달콤하겠죠? 여러분들 실망하셨어요, 구름닭? <laughs> 아니 왜? 구름닭 정도면 맛있지 않을까? 아, 먹구름이긴 합니다. 요즘에 날씨가 안 좋았잖아요, 여름에. 그래서 먹구름으로 변했나봐요. 세상에 요즘 날씨까지 반영한 게임, 닭게임입니다. 또 많아졌다. 이러면 불타는 닭 만들게요. 불닭.
불닭 비빔면 좋았어. 합체. 치즈불닭에 체다치즈 넣으면 정말 고소한데 어떻게 그런 잔인한 말씀을 하실 수 있죠? 너무해요. 이 귀여운 닭들한테 어떻게 그런 말을. 너무 잔인해요. 얘 얼마나 귀여워. 리본닭 튀겨 먹으면 맛있긴 하겠다. 너무 잔인해요. 근데 목장인데 닭 말고 다른 건 없나? 뭐 말이나 소, 한우, 돼지 이런 거. 목장이면 또 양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상해. 아, 양 여기 있네. 양 여기 있네. 아, 좋아요. 토끼도 있어요? 어디에? 아, 얘요? 토끼도 있어요. 목장 맞습니다. 고양이도 있어요. 다 있어요. 없는 게 없습니다. 좋아요. 오케이, 캔디닭 만들어졌다. 합체. 오케이, 돌닭 합체. 락스타닭까지 나왔고. 아, 14레벨 달팽이닭까지 빨리 만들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리네 이거. 사실 자동합체가 진짜 좋아. 자동합체를 무조건 사야 돼요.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꼭 이거 현질하세요. 광고 아닙니다. 캔디닭 합체. 돌닭. 아씨, 개오래 걸리네. 이놈의 노가다 게임. 아, 여러분들 이거 살짝 현질 각 나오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데? 샤샤 패키지? 다음에 이거 샤샤 패키지 한번 사볼까요? 제가 안 그래도 트와이스의 사나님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샤샤 패키지.
뭐요?
샤샤 패키지 한번 가봅시다. 이거 사면 흑우. 아니, 난 흑우 아닌데. 9900원? 같이 있지. 결제해. 사버려. 좋아요. 990 보석을 얻었다. 자, 펫이 생겼거든요. 샤샤샤. 자, 샤샤 껴주고. 샤샤는 뭐하는 친구야? 샤샤야, 우리 샤샤 뭐해? 우리 샤샤 모래 위에서 걸어다니라고 뽑아온 거 아닌데. 어? 샤샤야, 쥐똥만큼도 안 주네. 도움이 1도 안 되는구나 너. 내 구석에 짜져 있어 그냥. 눈에 띄지 마. 자, 이렇게 달걀 파는 게 더 비쌉니다. 그지 같네요. 자, 어쨌든 근데 보석이 많아졌기 때문에 락스타닭을 살 수 있게 됐거든요. 락스타닭 한번 사볼게요 여러분들. 락스타. 자, 합체합니다. 이러면 13레벨 구름닭이 만들어지고 13레벨 구름닭을 합치게 되면은 바로 달팽이닭이 만들어집니다. 와, 놀라워요. 자, 하지만 전 15레벨 닭까지 뽑아야 되는데 현질한 값을 치러야죠. 그죠? 돌닭 하나 만들어. 그 다음에 이걸 합체. 그럼 바로 락스타닭이 만들어지거든요. 락스타닭 만들어. 바로 락스타닭 합체. 구름닭이 만들어줘. 어떻게? 락스타닭을 또 두 개 만들어. 그럼 또 락스타닭 합쳐. 그럼 구름닭이 또 만들어지겠죠? 와우, 또 합체. 와우, 달팽이닭. 이걸 합체시킨다면 15레벨이 바로 만들어진다는 거죠. 이것이 바로 현질의 힘. 갑시다. 뿅. 야, 솜사탕닭. 물에 닿으면 녹아버려서 씻을 수가 없다. 구름닭이랑 달라진 게 딱히 없긴 하지만 그래도 솜사탕 닭이라니 너무 달콤할 것 같아요. 그죠? 구름닭이 만들어졌습니다. 솜사탕처럼 아주 달콤하겠죠? 환생 가능해졌습니다. 네, 이러려고 9,900원 지른 게 아니긴 한데 어쨌든 뭐 환생합시다.
어? 피버 타임 강화? 피버 모드가 곱하기 10으로 증가합니다. 피버 모드? 나 이 게임 하면서 피버 모드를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? 희한하네. 아! 양을 잡으면은 피버가 발동되는구나. 아하. 그러면 양이 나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. 과연 피버 모드가 또 얼마나 대단한지 한번 느껴보도록 합시다 우리. 나와라. 나왔다. 양이 나왔네. 이놈의 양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고 보고 보상받기.
A few moments later.
피버 타임. 와, 와, 뭐지? 와, 달걀이 많이 만들어지네. 와, 피버 타임 곱하기 10. 와, 달걀 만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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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껴. 이게 끝이야? 그래요. 뭐 별로 기대하진 않았지만은 좀 그래도 심하기는 하네요. 자, 좋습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. 왜냐면은 전 현질을 했기 때문이죠. 바로 구름닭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뿅! 이러면 달팽이닭이 만들어지죠. 와우. 자, 구름닭 두 개를 한번 더 만들어 볼까요? 뿅뿅. 와우. 이러면은 14를 달팽이닭이 또 만들어졌어요. 이걸 합치게 된다면 와우! 솜사탕닭이 또 만들어졌습니다. 좋아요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진행 속도 봐. 아, 좋아 좋아. 이거지. 이 맛에 현질하지. 야, 다 나가있어. 이거 다 쓰레기통에 들어가 있어. 이 필요도 없는 거. 자, 여기서 구름닭을 또 두 개 뽑으면은 와우! 달팽이닭. 여기서 또 두 개 뽑으면은 와우! 오! 좋아요. 자, 솜사탕닭을 또 만들었는데요. 이것도 바로 합치시켜볼까요? 뿅! 로봇닭 만들어졌다. 어떠냐 나의 투기통 엔진이 뿜어대는 달걀 맛이. 좋아요, 좋아요. 우와, 너무 신기하다. 잘 나왔네요. 좋아요. 아, 이거 그냥 달걀을 생산하는 로봇 그 자체네요. 좋습니다. 오케이, 여러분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은 아쉽게도 로봇닭하고 솜사탕닭밖에 못 봤네요. 아, 조금 아쉽다, 그죠? 다음에는 기필코 이 숨어있는 이거 보이시죠? 이 1시간 44분 남은 이 알을 깨가지고 박물관 컨텐츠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이번엔 다음에 더 주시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. 밍나잇. 안녕. 밍바.